안녕하세요, 마재입니다. 10.13 롤토체스 패치노트 리뷰입니다. 이번 패치는 이제 롤토체스 3.5 첫 패치인데 그냥 간단한 밸런스 조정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밸런스 조정 위주. 그래서 일단은 뭐 크게 와 이런 건 없는데 이거 가지고 어느 정도 메타가 변할 건가, 좀 큰 변화 하나 있습니다. 전투기계가 확 버프가 됩니다. 뭐 그 정도인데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랭크 마스터 랭크 이상의 플레이어는 무조건 솔큐만 됩니다. 네, 그리고 성장기 전설이 은하계가 사라지고 이게 이제 두 개의 별이라는 그 은하계가 생기는데 이거는 이제 캐릭터가 아이템 두 개씩만 낄 수 있어요. 참고로 그 메카도 두 개입니다. 메카도 아이템 두 개만 적용되고 그 도적의 장갑 같은 경우에는 세 개가 적용이 됩니다. 이제 끼면은 두 개 더 들어가 있어요. 일단 제가 보기로는 그랬어요. 자, 그리고 이제 게임에서 등장하는 최소 아이템 개수가 한 개 늘어난다고 합니다. 한 개. 최소 아이템이 이제 보통 보면은 이게 5개 반, 6개 정도 완성이 되나? 뭐 그랬는데 아마 무조건 6개 정도는 완성되게 아마 하는 것 같아요. 노는 아이템이 한 번씩 있었거든요. 특성, 이제 전투기계가 어떻게 버프가 되냐. 2468이 이제 70, 160, 325, 600에서 80, 180, 480, 880. 그러니까 지금까지 전투기계는 꼴랑 해봐 이 전투기계 정도 잠깐 쓰다가 버리는 거의 그 정도로 썼거든요. 근래 3.5 본섭 적용 이후는. 근데 이게 이제 480, 880 정도가 되면은 좀 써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검사가 이제 6검사가 70%로 지금 엄청나게 많이 쓰는 특성인데 65%로 5% 깎입니다. 그리고 총잡이가 이제 4총잡이가 6마리 추가 때리는 게 지금 이제 3, 5인데 3, 6이 돼요. 추가타가. 자, 그리고 사이버네틱 같은 경우 6 사이버네틱 공격력이 5가 깎입니다. 75. 그리고 이제 암별이 조금 버프가 먹는데 8, 16, 24, 32에서 8, 18, 28, 38 조금씩 올라요.
잠입자 같은 경우에 4잠입자만 10% 버프를 먹습니다. 공속이 4잠입자 조금 더 쓰게 하려고 하는 건지. 자, 그리고 이제 신비술사가 4신비술사 마저가 5가 깎입니다. 125에서 120으로. 이 정도는 깎일만 하지 않나. 워낙 많이 쓰는 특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마 워낙에 많이 쓰는 애들은 좀 깎아버리고 조금 덜 사용되는 애들 조금 더 쓰라고, 좀 덜 사용되는 애들 조금씩 버프해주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챔피언인데 1코스트짜리에서 이제 일라오이가 체력이 650에서 700, 그리고 이제 촉수강타가 흡수량이 10%씩 늡니다. 2, 3, 5에서 3, 4, 6, 30, 40, 60%로. 그리고 이제 이거 지속시간, 이거 무조건 버프 좀 했어야 되는 게 4초 동안 지속시간이었는데 의미가 좀 없는 느낌? 그래봐야 다 그냥 녹아요. 4초에서 이제 6초로. 그러니까 녹턴은 이제 공속을 0.7에서 0.75, 그리고 이제 스킬 피해량을 삼성 기준 50 조금 올렸습니다. 삼성 기준으로. 자야 같은 경우에 역시나 워낙에 지금 또 안 쓰이게 됐는데 최대 마나를 70에서 60으로 버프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리우스 2코스트인데 다리우스를 방어력을 35에서 40, 마저를 20에서 30으로 조금씩 올립니다. 예, 다리우스 또 그 스킬도 2성 3성을 공격력을 50 올려줘요. 지금 500, 750인데 2성 3성이 550, 800으로. 그리고 이제 코그모도 좀 왕창 올라갑니다. 체력 500에서 550, 최대 마나를 40에서 30. 세 대만 때리면 바로 발동하게 꽤 쓸만하지 않나. 그러니까 스킬 피해량 2, 4, 7%였는데 상대 최대 체력 비례 피해량이 2, 4, 8. 그러니까 삼성 코그모 한번 뽑아서 한번 써보소 이런 느낌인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틸러스 스킬이 1성만 돼도 3초, 2성이면 3.5, 3성이면 4초인데 이걸 이제 확 바꿔가지고 1, 2성을 3초 고정하고 3성 되면 5초로 가볼만 하죠. 근데 이제 작정하고 노틸 삼성을 가는 경우는 많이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요. 그리고 이제 시작시 마나도 이제 60, 120이었는데 120 마나에 이제 60이 시작인데 50으로 10 너프합니다. 자, 이제 3코스트 챔피언은 바드가 버프를 먹습니다. 스킬 사용 시간이 크게 감소합니다. 아마 바로 경험치 뿌리가 바뀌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풀마나가 돼도 풀마나가 돼가지고 이제 얻어맞아 죽고 그 경험치를 못 던질 경우도 있게 돼 있는데 아마 풀마나 되면 바로 던지나 봐요. 그리고 카시 스킬 지속 시간이 12초에서 14초. 그러니까 뭐 초당 들어가는 데미지는 약해집니다. 제이스 체력이 850에서 800이 됩니다. 깎일만 하죠. 워낙에 좋아서.
또 마이 같은 경우에 궁극기 삼성 마이 궁극기만 깎입니다. 데미지가 워낙에 마이 뽑으면 무조건 삼성을 뽑고 삼성 마이가 좀 많이 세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25가 깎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원래는 200인데 평타당 200이 들어가는 거 175로. 자, 다음에 이제 4코스트 챔프 피즈 시작 시 마나 10 깎입니다. 너프고요. 나르는 이제 버프를 먹는데 삼성 나르가 조금 버프를 먹고 스킬은 너프예요. 사실상 너프라고 봐야 되는데 삼성 나르 추가 체력이 2500에서 4000이 되고 추가 공격력이 400에서 550이 됩니다. 사실 4코 치고는 뭐 삼성 내나 마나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자, 그리고 이제 나르가 이게 뭐가 너프 되냐면 스킬의 스턴 시간이 2초에서 1.5초로 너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징크스도 너프가 되는데 삼성은 별 그게 없는데 1성, 2성에서 이제 킬로 올라가는 공격 속도가 1성이 60%, 2성이 75%였는데 1, 2성이 50%, 70%로 10%, 5% 이렇게 너프됐어요. 이게 아무래도 징크스가 1성 치고는 위력이 좀 많이 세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체력은 약한 대신에 폭주만 하면 졸라 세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리븐 같은 경우도 쉴드, 스킬 쉴드량이 좀 깎입니다. 삼성은 그대로인데 1성, 2성 기준으로 250, 400이 225, 375로 25씩 깎입니다. 티모는 삼성 궁극기 피해량이 깎입니다. 600에서 550으로. 그리고 슬로우 지속 시간이 4초에서 3초가 됩니다. 이거는 좀 그래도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 티모는 졸라 좋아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5코스트 같은 경우는 에코가 2성 공격력이 스킬 데미지가 좀 깎입니다. 100, 200, 2000이었는데 이게 100, 150, 2000으로 이게 2성일 때 데미지가 확 깎여요. 하긴 지금 에코 2성만 뽑으면 뒷라인 무조건 잘라먹는다는 느낌이거든요. 그냥 잘라먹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근데 이게 아마 좀 템 주지 않으면 안 잘리는 느낌으로 바뀌나? 아니면 템을 줘도 좀 못 잘리는 느낌인가? 한번 그럴 것 같아요. 좀 확 깎이긴 해요. 4분의 1이 날라갔어요, 데미지가. 자, 그리고 이제 쓰레쉬 같은 경우에는 75 최대 마나에서 90으로 최대 마나가 늘어납니다. 너프죠. 15 늘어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연운 하나만 주면은 평타 한 대만 치면은 소환인데 지금은 이제 연운 하나 가지고는 안 되죠. 이제는. 대신에 그건 있어요. 이제 대천사 쇼진을 줬을 때는 여전히 풀마나. 두 개를 줬을 때는 시작하자마자 소환하는 건 똑같지 않나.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 피바락이랑 마법공학 총검의 흡혈량이 5%씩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또 보석 건틀릿의 치명타 피해량 증가가 10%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static 데미지가 10 늘어납니다. 그리고 즈롯이 조금 일성 기준의 즈롯 소환수가 체력이 1000에서 1500으로 확 늘어납니다. 2성은 2000에서 2250으로 약간 늘어나고요. 3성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그인데 힘의 성배로 말파이트가 적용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그 퍼센트 값을 표시하는 tooltip을 조금 뭐 다듬었다고 그러고, 그리고 뭐 우주해적 어쩌고저쩌고 뭐 이러는데 뭐 사실 거의 뭐 볼 이유가 없고, 뭐 인피를 장착하면 근접 챔피언의 무기가 주황색으로 빛났다 이러는데 뭐 그래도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이건 그냥 그래도. 그리고 이 하나 치명적인 게 서풍 효과를 받은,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떠올라가지고 무적 상태여야 되는 애가 특정 광역 스킬 같은 건 좀 맞아가지고 죽었다고 합니다. 뭐 티모 보석 같은 거 맞았다고 합니다. 이런 거는 고쳐야죠. 그리고 이제 모바일에서 팀 구성 기능 관련 버그다라는데 이게 <laughs> 이거는 그냥 뭐 사람들이 뭐 그렇구나라는데, 팀 구성에 안 들어가거나 빠져있는 놈이 갑자기 들어가 있거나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런 게 좀 있다고 합니다. 녹턴이 막 이성에 있었고, 막 10.12에서 없어졌던 애들, 뭐 미포 이런 애들이 있었고, 뭐 제라스가 없었고 이런 게 있었는데 다시 뭐 들어간다고 하는데 뭐 간단한 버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튼 약간 이런 간단한 뭐 위주의 너프 버프인데 어느 정도의 메타 변화가 있을지는 조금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10.13 롤토체스 패치노트 리뷰였습니다.